자, 최근에 무릎행님이 뒷무릎을 원래는 브라이언들이 벽에서만 썼는데 도발 이후에 쓰거나 필드에서 써도 굉장히 좋은 중단기다 하고 뒷무릎 메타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또 안 해볼 수 없어요. 자, 직접 해보겠습니다. 가자. 바로 지는 거 아니야? 뒷무릎? 그렇지! 역시 이게 쉬운 게 아니군. 이렇게 하고 하체트를 쓰면 못 막는 거죠. 야! 야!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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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킹! 오케이. 저 판은 원래 손풀기죠. 화랑하려고. 이렇게! 아, 뭐야, 젠장! 야, 뒷무릎 쓰니까 이렇게 역전도 하네. 맞추진 못했는데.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한다고? 뒷무릎! 마킹! 야! 세 번 역전? 이것이 뒷무릎이다. 왜 안 되지? 나 왜 안 되지? 다시 해볼게. 좀 더 해보면 알 것 같아. 이게 무릎형 쓰는 걸 봤는데 횡신 하체트, 횡신 하체트 하고 횡신 뒷무릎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이렇게 하면 하체트를 못 막아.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하는 거네. 그러니까 이거를 생으로 쓰는 게 아니라 약간 하체트 쓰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쓰는 느낌으로 해야 된다고 해야 돼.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오. 그러다가 이제 하체트랑 뒷무릎이 느리잖아요? 그럼 이거 개긴단 말이야, 상대가. 그럴 때 이제 앞무릎 카운터를 노리는 거지. 뭔 느낌인지 알겠지? 아유, 도발 존나 안 나가네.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론 장착했어요. 뒷무릎만 보여줘서 안 돼요. 다른 기술들을 쓰면서 딱 횡신 하체트의 각을 이렇게 만들고, 그러면서 횡신 뒷무릎과 상대가 이 횡신에서 이지를 걸려고 하는 걸 끊으려고 할 때 사이드킥 카운터. 장착 완료. 장착 완료. 지금 이거 뒷무릎이랑 횡신 하체트 때문에 걸렸죠? 아니 뭐해. 대시 뒷무릎, 뒷무릎 이렇게. 아, 펀치 존나 어렵네. 아! 곧 맞출 듯. 아니 맞췄잖아. 뒷무릎은 맞췄잖아. 오케이, 나이스 카운터. 가자 벽.
따다 여기서 횡신 하체트 하면 못 막는다는 거죠. 아, 어떻게 흘렸는데? 이게 오메가인가? 바로 뭉쳐. 뒷무릎! 이거거든요. 봤죠? 이게 뒷무릎이야. 그런 플레이죠. 야, 근데 이거 딜캐 있냐? 잭한테? 아, 뭐야, 개쓰레기 기술 됐네 이거 잭한테는.
철권은
아, 다 흘리고 미쳤고. 벽으로 도발 1 2 3 뽀! 아! 아! <laughs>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뒷무릎을 못 맞춰도 되는데 씀으로써 이득을 가져가는 상황들이 있단 거지. 야!
혹시 어제 새벽까지 이어진 매치를 보셨나요? 브라이언의 방향이 넌.
야! 뒷무릎이야 이게. 야, 이거 뭐야? 개 좋아. 뭐야? 돌았네. 대시 뒷무릎. 야, 이거네 하체트 타이밍이랑 딱 맞춰서 쓰면 잘 걸리네. 그죠? 아니 진짜로 좋은데? <laughs> 우와, 뒷무릎 개쌤. 이거 봐, 하체트만 걸려다가 반피 달았어. 이렇게 깔아두면 시갱도 못 돌죠? 이렇게 하고 이제 하체트를 쓰는 거지. 상대가 좀 공격적이라 이렇게 하체트, 이렇게 하체트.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지금 이렇게 쓰면 맞는 거야. 봤죠? 방금 이거 축 때문에 안 맞았는데 하체트 이렇게. 이거 봐, 딱 걸리죠? 이렇게 하면 이제 내가 이지 들어온 게 무서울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앞무릎으로 카운터를 노릴 수 있는 거죠. 마하킥이나. 이거 봐, 이거 봐. 다 맞지? 너무 내밀어. 뒷무릎 많이 맞아서 이제 안 왔죠? 이거 봐, 이거 봐. 맞지? 내 이론이 딱 정확하네. 이거네. 이거 봐, 앉았잖아 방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아, 하체트 쓰면 못 맞고 끊으려고 하면 카운터 나고. 봤지? 되잖아. 내가 아까 말한 대로. 잽. 아니 뭐야 이거 이상한 거 나가. 딱 못 막잖아. 이렇게 짱나죠? 못 막죠 하체트. 이거 못 막잖아. 이거 끊어야 된다고. 끊으려고 그러면 사이드킥 맞아. 딱 봤죠? 되잖아 이거. 무조건 되는 거야. 되잖아. 개기는 건 이제 앞무릎이 다 카운터 낸다기보다는 타이밍을 맞춰야겠죠?
안돼, 내 지옥 게이지! 패링.
앉으면 서라고 뒷무릎, 서면 앉으라고 하체트. 너무하시네요.
딱 이거잖아. 보이죠? 보이지? 봤지? 야! 황금단 테크에 먹히면 그냥 100%란 거야. 이거 된단 거지, 이 이론이. 그러니까 근데 이게 결국에는 단점이 뭐냐면 내가 들어갈 때 카운터를 맞을 수 있다는 거지. 저렇게. 그리고 잭은 딜캐가 있으니까 뒷무릎을 쓰면 당연히 안 되겠죠? 오히려 역효과 날 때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뭔가 기본기로 하면서 오히려 한 번씩만 노려주는 거야. 세게. 딜캐 되니까 이렇게. <laughs> 졸라 무서워. 근데 이제 횡신 하체트 같은 게 횡신 뒷무릎 때문에 잘 먹힌다는 거죠. 흘려버려요. 헤비. 아 진짜 개억까 씨발. 와 개억까야! 쟤 왜 어쳐?
아 추천 상품파티님 요술공주 코스프레 안됩니다. 최선을 다할 자신있어요.
바로 걸렸죠. 약간 이런 느낌? 좋아요. 와 대박. 아 방면장 딜캐 되는 거 이 메타로 <laughs> 사용할 게 아니잖아 얘는. 잭은. 멈춰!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횡신에서 하체트나 뭐 대시에서 하체트 걸 때 뒷무릎과의 이지선다가 성립이 되고, 뒷무릎이 반시계에 피해지지만 대시에서 쓰면 어차피 축보정으로 들어간다. 아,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나. 아, 잭 방면장은 그리고 뒷무릎 맞고 딜캐가 된다. 야, 그게 아주 좋은 이야기였다. 난 하체트 솔직히 구분해서 흘릴 수 있어. 근데 엔간해서 안 된다는 거죠. 이게 구분해서 딱 보이죠? 아 씨발.